시아버지의 돈 요구와 지속적 괴롭힘으로 결혼 1년도 안 되어 연 끊었어요. 결혼 당시 양가에서 1억씩 지원해 주시기로 하고 결혼을 했는데 저희 부모님은 지원해 주셨고 시부모님은 그중 일부 주시고 나중에 애 낳으면 주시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시아버지가 주신 돈 다 내놓으라고 하셔서 집 대출 등으로 못 드린다고 했더니 그때부터 하루에 10통 이상씩 전화를 남편에게 하셨고요. 전화 받으면 시어머니 울음소리 등이 들리고 돈 내놓으라고만 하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저희가 찾아오지도 않고 패륜한다며 남편 직장, 남편 친구들에게 전화를 해가며 남편 욕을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를 안타깝게 여기시지만 그래도 너희가 와서 풀어주면 좋겠다 하시고요. 남편과 이혼까지 고려했지만 남편은 둘만 보고 살자며 시가와 아예 연을 끊은 상태입니다. 현재는 연 끊고 산지 1년 정도 되었고 저는 임신 중인데 요새 시어머니께 편지가 와서 많이 미안하다 하시면서 마음을 좀 내서 풀러 와주지 않겠느냐 반성하고 있다 하시고 저희 부모님께 드리라며 선물도 보내십니다. 시어머니가 많이 안쓰럽지만 이대로 연락하기는 싫습니다. 남편도 불쌍하지만 그만큼 더 제가 잘 챙겨주려 합니다. 그냥 이대로 연락을 무시하며 살아가면